향후 수익률이 엄청나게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엄청나게 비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아파트의 가격대가 원래 11억대가 아니잖아요. 자산 증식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시는 거기 때문에 B나 C 아파트의 최저가 급매 물건을 취득하는 게 좋다. 여기서 머물지 말아라. 여기서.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3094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요즘 이경민 대표님 덕에 부동산을 차츰 알아가고 있는 초보입니다. 제가 대표님 팩폭 대상자예요. 친한 지인이 안양 인덕원역 근처에 힐스테이트 인덕원 전용 67제곱미터 당첨됐는데 지금 마이너스 프리미엄도 있으니 전매 가능하니까 같은 아파트에 살자고 꼬시는데 그 아파트는 어떤가요? 대표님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응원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수 반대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우리 구독자님이 지금 이 아파트를 취득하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거의 고점 매수한 격이 되는 거고, 상급 지역, 상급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는 그 기회 또한 놓치시게 되는 거기 때문에 향후 수익률이 엄청나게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이유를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위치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는 인덕원 역이 있는데 그 바로 인근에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라는 안양에서 가장 대장급 아파트가 있죠. 이 아파트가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 문의 주신 아파트는 요 세 동짜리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 붙어 있고 2025년에 입주가 시작이 되는 입주 예정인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 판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구독자님이 보고 계신 아파트는 앞전에 우리가 지도에서 보신 것과 같이 그 위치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인덕원 아파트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기본적인 그냥 기존 우리가 알고 있는 아파트는 아니고 10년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자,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좀 부연 설명을 잠시 드린다면 건설사들이 공급하는 임대 아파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10년 동안 세입자로서 임차 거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0년 이후에 세입자에게 우선 분양권을 부여해서 세입자가 10년 이후에 분양을 받을지 안 받을지 결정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받지 않을 경우에는 퇴거를 해야 되고, 받을 경우에는 확정 분양가로 책정된 금액으로 10년 이후에 분양 전환시킬 수 있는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확정된 분양가 기준에서 얼마 정도 책정되어 있냐면 이게 12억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힐스테이트 인덕원 아파트는 몇 평이냐면 이 아파트의 평형대는 27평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27평이 10년 이후에 분양가가 12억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어서 12억 원을 주고 그리고 매입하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10년 이후에 분양가가 12억이면 10년 이후에 부동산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가격이 또 달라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10년 이후에 건물에 대한 가치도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를 취득하는 시점 자체가 10년이 넘어간 아파트를 취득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기준에서 일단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자, 일단 이 아파트를 10년 동안 우리가 구독자님이 보증금을 약 7억 중반 정도 책정이 되어 있는데 7억 중반 정도의 보증금을 납부하시고 월에 약 85만 원 정도 매달 월세 형식으로 납부를 하시면서 10년 동안 임차 거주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확정된 분양가로 10년 이후에 분양을 받는 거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지금 기준에서 이 아파트의 분양가가 적정한 분양가인지를 일단 우리가 알아보려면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 가격대 추이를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죠. 자, 인근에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관양동에 있는 이 아파트의 24평 아파트 가격과 아마 비슷한 추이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 또는 이 아파트 가격대보다는 조금 가격이 눌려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인덕원 아파트의 지금 세대수가 300세대 정도밖에 되지 않는 반면에 평촌 더샵 아파트는 1500세대가 넘어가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아마 가격 추이를 봤을 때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평촌 더샵 센트럴시티 아파트의 가격대가 더 높을 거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아파트의 최고가 금액이 얼마 나왔었냐면 11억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었었다. 상승기에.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아파트의 최저가 금액이 얼마 나와 있냐면 9억 중반 나와 있습니다. 9억 중반. 자, 그렇다면 확정된 분양가로 12억을 받으실 텐데, 그럼 지금 기준에서 봤을 때 이 12억 선이 평촌 더샵 24평과 비교를 했을 때 최고가 금액 그 이상만큼 분양가가 책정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분양가다. 고분양가. 그리고 12억에 우리가 매수할 바에는 당연히 평촌 더샵에 있는 24평 최저가 금액 9억대 중반으로 나와 있는 금액 주고 매입하면 훨씬 더 수익률이 더 극대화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인근에 있는 지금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아파트였죠. 가장 안양에서 대장급 아파트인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 이 아파트 30평대, 34평이라고 합시다. 30평대의 최고가 금액이 얼마 나왔냐면 이 아파트 16억까지 올라갔다. 16억. 그런데 이 아파트 지금 현재 최저가가 얼마 나와 있냐면 11억대 중반에 나와 있습니다. 11억대 중반. 자, 그렇다면 당연히 힐스테이트 인덕원 아파트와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를 비교했을 때 비교 대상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안양에서 가장 대장급 아파트인 엘센트로와 주상복합 형식인 3동짜리 300여 세대 정도밖에 되지 않는 소규모 아파트와 비교할 수가 없겠죠. 자, 인덕원 엘센트로 아파트도 1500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급 아파트입니다. 평촌 더샵도 마찬가지고요. 따라서 세대수에 따라 완전히 가격 추이가 또 달라질 수 있고, 가장 대장급 아파트 또 평형대가 30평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예 비교 대상 자체가 되지 않는데 이 아파트 지금 최저 금액이 11억대 중반 나왔다고요. 그러면 확정된 분양가 12억 주고 매입하는 것보다 인덕원 엘센트로 대장급 아파트 30평대 아파트 최저가 금액을 주고 매입하는 게 훨씬 더 수익률이 극대화되는 거죠. 엄청나게 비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아파트의 가격대가 원래 11억대가 아니잖아요. 원래 이 아파트의 정상적인 가격대는 16억대였다. 16억대 아파트를 우리는 지금 확정된 분양가를 금액으로 주고 우리가 매입하는 거기 때문에 수익률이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이 현금 여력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A라는 힐스테이트 인덕원 아파트를 매입하는 것보다는 B나 C 아파트를 매입하는 게 훨씬 더 자산 증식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시는 거기 때문에 저는 A보다는 B나 C 아파트의 최저가 급매 물건을 취득하는 게 좋다. 근데 만약에 우리 구독자님이 보증금이 7억 5천을 납부하셔야 되는데 보증금 내에 현금이 있다. 나는 이 확정 분양가로 뭐 대출받아서 뭐 갈 수도 없고 뭐 현금 여력이 안 돼서 이 분양을 못 받는다. 따라서 보증금 내에 현금이 있다라고 한다면 요 보증금으로 투자로 돌리시면 됩니다. 투자. 자, 인덕원 엘센트로 30평대 아파트 매매 금액 얼마라 그랬죠? 지금 최저 금액이 11억대 중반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요거 이제 전세 금액이 얼마냐면 전세 시세가 많이 내려와서 5억 정도 됩니다. 5억.
그러면 요거 투자 금액 얼마 들어갑니까? 6억 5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6억 5천. 여기에 플러스 우리 구독자님 월세로 또 거주할 만한 거처를 마련하실 수 있겠죠? 요것도 보증금 한 5천에 한 100에서 한 120만 원 요 정도 수준이면 충분히 주변에 월세 갈 수 있는 주변 지역 일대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지역 일대로 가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월세 100만 원에서 120만 원 내가 거주하는 월세 비용은 인덕원 아파트, 힐스테이트 인덕원 민간임대 아파트에 들어갈 때 월 85만 원 매달 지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똑같은 금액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월세 거주하는데 납입하는 금액도 어차피 매한가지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지출하는 금액이 부담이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또 투자금 6억대에 충분히 우리가 더 대장급 아파트인 인덕원 엘센트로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상생임대인 혜택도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거주하지 않으셔도 조정대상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나중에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요건도 충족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형식으로 우리가 자산 증식을 훨씬 더 극대화시키는 게 더 우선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금 만약에 7억 미만의 현금 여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맞는 또 투자할 만한 투자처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투자처 다시 한번 대면 상담 받으셔서 충분히 알맞는 곳 추천을 받으셔서 이런 방식으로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식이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7억 현금 미만으로 확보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구태여 인덕원 엘센트로 뿐만 아니라 우리 서울 지역 일대 강동구 고덕동이나 아니면 송파 지역 거여 마천 지역 일대 30평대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더 상급 지역, 상급 아파트를 볼 수 있는 여력이 되시기 때문에 여기서 머물지 말아라. 여기서. 따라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마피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마피는 분양가 수준에서 우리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분양가가 너무 고분양가이기 때문에 마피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취득하는 거는 불리하다, 우리 구독자님한테. 따라서 반드시 B나 C 아파트 쪽으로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